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바로바로 어 올스타 타워 디펜스고요. 저번에 요 골빡이 육성을 만들었는데 요거를 해볼 겁니다. 초기 데미지 어 이백으로 업그레이드 데미지가 육백오십. 자, 이랬다. 일단은 뭐 없으니까 일단 요게 상당히 쓰레기더라고. 어쨌든 뱀파이어 음식 요거를 깨보려고 합니다. 가볼까죠? 자, 일단은 왔어요. 일단 오브 게임 골든 슈프림 리더 이렇게 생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데미지 이백, 피해량 이백십, 범위 삼십오, 공격당 칠. 자, 자, 보자 보자. 날아올라서 쇼쇼쇼쇼쇼쇼 날아서 쇼쇼쇼쇼쇼. 잠깐만요. 빨리 잡아야 되겠는데? 잠깐만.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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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백육십? 이거 뭐 어떡하냐? 야, 골빠가? 골빠가! 골빠가 뭐해! 망했는데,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 빨리 다음 웨이브 와야 돼! 팔아서라도 이거 막아야 된다고! 제노스! 어, 야, 제노스가 아주 좋아요. 이 골빡이 쓰레기구만, 이거 완전. 여기서 쓰는 게 낫겠다.
일 렙 기준이니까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 제너스 없을 때 쓸 때는 좋긴 좋겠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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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아니냐고 이건 좀. 한 개 깔고 어디냐 내가 사백 원 아니 올려. 오케이 나이스. 사백 원 또 올려주고. 어, 치킨 하나 든든하게 먹으면 맛있겠죠? 혼자서 얘 혼, 제노스 혼자서도 많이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이렇게 말하면 제노스가 사기야 사기. 어 잠깐만, 원래 이렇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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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어려웠는데? 백 원 올려주고. 이거 좀 조심해야겠다잉. 요거까지 만들어줘. 잠깐, 벌써 이가 나왔는데? 그럼 다음이 천이백 원인데. 잠깐만, 팔백오십 원짜리를 쓰는데 쓰레기인 걸 선택하느냐, 아니면 천이백 원으로 어, 아주 안전하고 처리할 것인가. 안전하게 해. 천이백 원을 해야겠어. 애들이 빨리 오거든요. 얘 강력한 벌써 왔고 요 있어. 천이백 원이면은 올릴, 올리기 적당하고. 이렇게 나이스. 어? 공격당 일 초라 가지고 걱정 조금 해도 됩니다. 오케이. 오 끌까지 하고 백구십, 천이백. 아, 이제 좀 상황이 진정됐습니다. 오, 천이 넘는다. 애들을 여기서 혼내주겠습니다. 올빠가 가라. 난 일억 끌에 가면 오백십, 공격당 칠 초, 어, 범위 사십삼. 가볼게요. 두 번째 업글. 데미지 구백육십에다가 칠 초 오십일. 어, 뭔가 바뀌어요. 보겠습니다. 데미지 천사백팔십오, 범위 육십일, 공격당 칠 초. 육, 오, 뭔가 원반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쏘네. 다음 거는 요렇게 피해량 이천사십칠 점 오, 사업 끓을 때 범위 육십구, 공격당 칠 초. 슈바노바라고 돼있는데, 오, 범위 엄청 넓어졌어요. 볼게요. 저거 원기옥 같은 거를 모으더니 던집니다. 아, 요거 하고 있을 때 던지네. 이 가운데쯤 올 때, 가운데쯤 올 때 또 던지네. 오케이. 육 업그레이드 하면은 피해량 천삼백사십칠 점 오, 범위 팔십삼, 공격당 칠 초. 오케이, 칠 업글 피해량 사천이백구십칠 점 오에다가 범위 팔십칠, 공격당 칠 초. 마지막 피해량 오십, 오백칠, 아니, 오천칠백구십칠 점 오, 범위 팔십칠, 공격당 칠 초. 와우. 한번 얘만 깔아볼까 한번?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게 일, 일 레벨 때 이렇다는 겁니다. 예, 초반에 쓸 때는 좋겠네. 제노스 없을 때 에어 막을 때 요게 좀 좋을 것 같네. 일단은 오케이. 얘로 막을 수는 있을까? 솔직히 말하면은 트리링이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태물 육성이 돼버렸네. 오브를 껐는데도 이 정도면은 좀 어렵다. 됐다. 설치 성공.
앞에도 네 마리 깔아줘. 천 원. 좀 업그레이드도 비용도 싸고 초반에 쓰긴 좋겠다. 한 요 정도? 아이, 범위가 여기까지 오는데? 말이 돼 이게? 아, 그리고 못 막을 수도 있으니까 뒤에다가 에너지를 좀 더 깔아야 돼. 하나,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일곱 마리네. 여덟 마리 달성. 거의 일 초당 삼백이십칠이니까 뭐 깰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앞에서도 뭐 이렇게 데미지 많이 주는데 못 깨겠어? 자연스럽게 flag 세워버리는 나 괜찮겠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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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좀 밀린다 좀. 조금 조금씩 밀리긴 한데 기분 탓입니다. 네, 기분 탓이에요. 아예 밀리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응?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오빠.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너도 잘 가. 마지막 프리저도 죽어버렸다. 으, 맞다. 얘도 끝났으니까 얘도 팔아주고. 잘 가. 오케이, 끝? 얘가 요 정도거든요. 만, 십오만 팔천삼백이십이. 보세요. 빔 쏘긴 하는데 잘 녹아요. 끝. 얘는 관짝 같다. 그 정도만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올스타 타워 디펜스 해봤고요. 어. 골든 프리저 오브까지 썼는데도 이 정도야? 와, 오브가 막, 오, 몇십 넣는다고 해가지고 뭐, 와, 많은 은기지라고 생각했는데 오천밖에 안 되고 마지막에 밀릴 뻔했어. 빨리 팔라가지고, 어휴, 넣은 게 다행이다. 딴, 따다다단, 따다단, 따다단, 딴. 오, 디오. 여기, 어, 나도 가지고 있는 거 찾아보자. 아, 이거는 지금 못 뽑고, 얘는 없고, 아, 얘는 하-, 만들 수 있긴 한데, 안 나왔어. 메타나이트. 응. 리무루. 아, 얘가 이십오 개 필요했었지. 맞다. 오케이, 됐고. 너 잘 가라. 네, 여러분, 이렇게 해봤고요. 골, 골빡이는 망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